저 사실 지금 화장실이 굉장히 가고 싶거든요. <laughs> 근데 참을 수 있어요. 아니, 괜찮아요. 네, 제가 참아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저 잘 참아요.
냉장고 자체가 없는데.
우리 잘못 온 거 아니야?
밖에 있어요? 밖에?
화장실 아무도 못 갔어.
예, 지금 아무도 못 가지고 다리가 떨리고 있어요.
지금 참고 있어.
<laughs> 다리가 <laughs> 있질 못하겠네.
참지 마요. 괜찮아요. 저 그렇게 막 완전 엄청 미쳐버리겠다 그런 정도 아니니까 <laughs> 가고 싶어서 미쳐버리겠다 싶으면 제가 갔다 올게요. 저 진짜 괜찮아요. <laughs> 누나 화장실 이야기하고 나니까 좀 <laughs> 급해 보여요. <laughs> 좀 급해 보여요, 제가. 안 급해요, 저. 저 괜찮은데? <laughs> 그러면 마이크 체크도 할 겸. <laughs> 마이크 체크랑 뭔가 체크할 게 있으시대요. 그래서 <laughs> 한번 체크하고 갈게요. <laughs>
야, 채원아, 화장실 가라.
네. 빵빵빵!